안녕하세요. 엄마표 오 분 독일어의 엄오독입니다. 오늘의 제목은 Am Hauptbahnhof steige ich aus. Am Hauptbahnhof steige ich aus. 나는 중앙역에서 내려요 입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오늘은 trennbare Verben, 분리동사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단어는 einkaufen, 장을 보다라는 동사고요. 여기서 어, 분리전철이라고 불리는 ein과 kaufen이라는 동사가 떨어뜨려서 분리돼서 사용된다고 해서 분리동사라고 표현을 하고요. 문장을 한번 볼게요. Ich kaufe im Supermarkt ein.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메인 동사 kaufe가 먼저 나오고 이 분리전철 ein이 맨 뒤로 가는 형태로 분리가 돼요. 그래서 나는 슈퍼마켓에서 장을 본다 라고 쓰실 수가 있고 어, 이게 조동사랑 함께 쓰이면 음, einkaufen이 본동사가 되면서 원형으로 떨어지지 않는 상태로 그대로 쓰게 돼요. Ich muss einkaufen. 그러면은 나는 장을 봐야 해. 나는 장을 봐야만 해. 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단어 einladen, einladen, 초대하다라는 동사고요. 문장을 볼게요. Ich lade euch zu meiner Geburtstagsfeier ein. 여기 마찬가지로 einladen이라는 동사의 분리전철, 이 앞부분 ein이 문장의 맨 뒤로 가는 형태로 쓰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 초대를 하는데 너희들을 어디에 초대하냐? Zu meiner Geburtstagsfeier, 내 생일에 초대를 한다 라는 뜻이에요. 근데 einladen 마찬가지, einladen 이 분리동사도 마찬가지로 조동사랑 쓰일 때는 문장의 맨 뒤로 가서 원형으로 쓰이는 거 기억하세요. Möchtest du ihn einladen? 여기서 möchten, möchtest du 음, 조동사가 쓰였죠. 그래서 본동사가 원형, 분리되지 않은 형태로 그대로 쓰이게 되는 거예요. Möchtest du ihn einladen? 너 그를 초대하고 싶으니? 라고 묻는 겁니다. 세 번째 살펴볼 동사는 abfahren, 출발하다. 뭐 이렇게 자동차나 아니면 기차나 버스나 이런 것들이 출발할 때 abfahren 이라는 음, 단어를 쓰고요. 문장을 볼게요. Wann fährt der Zug ab? 그러면은 der Zug, 기차가 언제 출발하니? 라고 묻는 건데 여기 역시 abfahren에서 fährt가 앞부분에 나오고 앞부분, 앞이 써있는 부분은 맨 뒤로 가게 됐죠. Wann fährt der Zug ab? 이라고 표현하시면 됩니다. 다음 살펴볼 동사는요. Aufmachen, 열다라는 뜻이에요. 무엇을 여냐? Er macht das Fenster auf. 그는 das Fenster, 창문을 연다. 마찬가지로 분리된 형태로 Er macht das Fenster auf 라고 표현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 동사는 zumachen, 닫다라는 동사고요. 아까 aufmachen 열었죠. 그럼 이제 닫기도 해야 되니까 zumachen 이라는 표현 기억하시고요. Sie macht die Tür zu. 그녀는 문을 닫는다. Sie macht die Tür zu. 이렇게 zumachen을 분리된 형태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살펴볼 동사는요. Einsteigen. 어, 버스나 기차나 뭐 그런 대중교통을 타다 라는 표현으로 einsteigen 이라는 동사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Wir steigen in den Bus ein. 그러면은 우리는 버스를 탄다 라는 표현이에요. Wir steigen in den Bus ein. 마지막으로 살펴볼 동사는요. Aussteigen. 내리다라는 동사예요. 뭐 기차나 버스 같은 걸 타다 할 때는 einsteigen이라고 썼었죠. 거기서 탔다가 이제 내려야 될 때는 aussteigen 이라는 동사를 쓸 수가 있고요. 오늘의 제목처럼 Ich steige am Hauptbahnhof aus. 그러면은 나는 중앙역, Hauptbahnhof, 중앙역에서 내린다 할 때 마찬가지로 Ich steige am Hauptbahnhof aus 라고 표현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분리동사 몇 가지를 함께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